<laughs> 드디어 지구를 정복할 시간이 왔다. 이 로봇 슈트만 있으면 어떤 놈들이든 박살내버릴 수 있지. <laughs> 정말 기대되는군.
랄라랄라랄랄라. 오늘은 또 뭐 하고 놀까? 오랜만에 낮잠이나 자야겠다. 타요, 타요 큰일 났어! 어? 무슨 일이야? 불리가 또 쳐들어왔어! 뭐라고?
오랜만이군, 꼬마 버스들. 내가 왜 왔는지 알면 깜짝 놀랄걸. <laughs> 우선 너희를 없애고 이 차고지를 장악한 후에 이 지구를 전부 정복할 것이다. <laughs>
그렇겐 안 될걸! 아, 대장님!
아이고,
저번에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만.
<laughs> 가소로운 녀석. 내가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왔겠느냐. <laughs> 초강력 울트라 슈퍼로봇 변신! 이야!
우와!
엄청 크다!
저게 뭐지?
이야!
야, 당장 그만둬!
이야! 그렇지! 홈런! 이거 너무 싱거운걸.
대장 정말 멋있어요. 짱이에요.
타요, 얼른 도망가자. 무서워.
아니, 저 녀석들이. 대장, 제가 처리할까요?
아니다. 어차피 피라미들인데 뭐. 우린 지구 정복이나 시작하자고.
아니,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? 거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네. 어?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지? 어? 으아! <laughs> 제가 집을 잘못 찾았나 봐요. <laughs> 전 그럼 이만 돌아가 볼게요. 미안합니다.
뭐야 이 아저씨.
잘못했어요.
아, 살았다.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. 타요, 얼른 도망가자.
타요, 하나, 여긴 대체 무슨 일이야?
어? 넌 몬스터 트럭?
아니 정말이야? 이거 큰일이군. 일단 나랑 함께 가자. 친구들이 도와줄 거야.
알겠어요.
뭐? 불리가 쳐들어왔다고?
여러분, 저번처럼 저 좀 포크레인으로 변신시켜주세요. 친구들을 구해야 해요. 타요, 포크레인으로는 로봇 불리를 이기지 못할 것 같아.
맞아, 로봇은 로봇으로 맞서 싸우는 게 진리지.
얘들아, 창고에서 쓸만한 걸 구해왔어.
우와, 완전 멋지다.
성능이 좋은 슈퍼카야. 엔진도 최고급이라고.
수고했어. 우선 재료는 준비됐고. 하나, 너의 도움이 필요해.
알겠어. 뭐든지 맡겨만 줘.
타요, 준비됐니? 이번에 생각보다 좀 많이 아플 수도 있어.
괜찮아요. 어서 절 변신시켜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럼 작업을 시작해볼까? 으악! 살려줘! 나 그냥 변신 안 할래요. <laughs>